안녕하세요. 저는 자동차 부품 관련 어, 기술 개발 및 연구하고 있는 엔지니어 스물여덟 살 김대환이라고 합니다. 자동차 제동장치를 양산하는 회사고요. 거기서 저는 이제 그 기술들 관련 고문이나 연구 개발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대편에 주차해놔가지고 거기로 가야 돼요. 여기가 다 저희 회사고요. 주말 동안 현장에 돌아갔어가지고 지원본부에 드릴 업무들이 이렇게 자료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또 막내다 보니까 그런 거 다 해야 돼서 오늘 하루가 좀 많이 바빴어요. 차가 좀 더럽긴 한데 네, 타세요.
어, 네. 아버지가 어릴 때 개인 카센터를 운영하셨어가지고 거기서 매번 어릴 때부터 뛰어놀면서 보고 냄새 맡고 이런 만졌던 것들이 이런 것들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거부감 없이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카센터를 떠올리면은 어떤 감정이?
네. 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진짜 재밌게 호기심 많게 이것저것 뛰어놀았던 거랑 이제 완전히 망해서 모든 게 좀 뭐랄까 사망이라고 해야 되나요? 좀 닫혀버린 그런 두 가지 기억이 좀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제가 여섯 살 때 서울로 올라오게 됐는데 그전에는 이제 충청도 예산에서 살았거든요. 그때가 이제 아버지가 카센터를 운영할 때였는데, 그러다가 이제 아버지께서 사업이 어려워지시면서 알코올 중독에 심하게 빠지셔가지고 이제 가정폭력이 너무 심하게 당하던 기억도 있고, 그걸 못 버티다 어머니께서는 이제 아홉 살에 저희 친형과 저를 이제 버리고 집을 나가기도 하셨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도 연락이 안 되는데, 들었던 생각은 첫 번째는 분노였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살짝 고독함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원래 저 혼자 살던 곳인데 지금 두 명이 들어서 좀 비좁고 지저분할 수 있습니다. 애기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없네? 일단 집이 난장판이네. 어제 광영이 먹다 남긴 치킨도 있고.
오.
맞아 맞아. 어이씨, 빨리 왜 했어? 내가 하지 말라니까. 좁, 좁다고. 아이 진짜 하지 말라고 할 때 안 하고 하라고 할 때 안
처음 가게 된 거는 이제 중학교 삼 학년 여름 방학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친했던 친구가 같이 음료수 먹고 있다가 자기가 전도를 받았는데 저보고 한 번만 같이 가자는 거예요. 그때 그냥 뭐 의리로 한 번쯤 내가 같이 가줄 수 있지 하고 갔다가 어 그게 지금까지 계속 다니게 되고 있습니다. 어 그때 당시 상황이 좁은 원룸에서 아버지랑 저랑 형이랑 셋이 살았는데, 그 교회라는 공간 자체는 이제 저에게 방과 같은 곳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아무 눈치도 보지 않아도 됐고 진짜 편하게 속마음을 이야기하는 기도도 할 수 있었고, 또 무엇보다 정말로 저를 좋아해주고 반겨주는 교회 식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관계랑 공간이 저에게 너무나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난독증이 좀 있어가지고 책을 좀 읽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었는데, 그때 교회 형이 하루에 성경 한 장씩만 읽어봐라, 그럼 진짜 인생이 달라질 거다 라는 얘기를 듣고 그때 이제 매일 성경을 한 장씩 읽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몇 개월이 지나서 이제 예수님과 빌라도의 이런 대화 장면이 있는데, 그냥 그 새벽에 뭐랄까 마음이 많이 뜨거워지면서 그게 너무 믿어졌어요. 지금까지 많이 들었지만 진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고 진짜 그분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게 너무 그때 믿어져서 그때 인격적으로 좀 만난 것 같습니다.
관계 안에서의 변화가 있었나요?
그 이후로 이제 한 십이 년 동안 점진적으로 좋아졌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무엇보다 저의 삶에 모든 저주나 힘듦의 원인이었던 그분을 점점 제가 이해하고 생각하게 되고 사랑할 수 있게 됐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한 스물다섯 살 때쯤 이제 아버지한테 얘기를 꺼냈어요. 아버님, 제가 이제 진짜로 아버님을 원망하지 않고 미워하지 않는다. 예수님을 날 사랑하셨듯이 아버님을 너무 사랑한다 라고 이제 아버님과 밥 먹으면서 일 대일로 그런 얘기 해드렸고, 아버님은 그때 이제 밥 드시면서 그냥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자리에서 일어나셨는데, 그 이후로 아버님께서 좀 마음에 무거웠던 짐이 좀 많이 내려놓은 듯한 기분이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오셔서 미안하기만 했고, 자기가 너무 어렸을 때 철이 없고 어리숙해서 가정에 못했던 게 너무 후회가 된다라는 얘기를 해주시면서 이제 그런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간 이후로 아버님과 진짜 더 가까워지고 사랑하고 용서하는 관계가 됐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 이후로 아버님이랑 정말 좋은 날들만 보냈던 것 같습니다.
어쩌다 집을 오픈하게 된 건가요?
아, 다른 시기에 두 명이 들어왔는데, 첫 번째 그 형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회사 기숙사 생활을 하던 시기였어요. 이전 회사. 그 집이 돈은 계속 나가는데 빈집이었던 거죠. 근데 마침 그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그 형님이 이제 어려운 상황에 있길래 먼저 얘기를 했죠. 이 추운 겨울에 온수도 안 나오게 씻고 계신데 또 불도 안 켜지고 저희 집에 오셔서 <laughs> 같이 지내는 거 어떠냐. 또 다른 동생은 이제 저의 어린 시절을 보는 것 같이 또 인생 막 살고 또 부모님의 지원도 제대로 못 받고 살고 있는 동생이었어서 또 마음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먼저 계신 형님께 동의를 구하고 이제 같이 살게 됐습니다.
이렇게 오래 있을 줄 몰랐어.
그러게.
응.
형이 설에 들어왔어, 설.
맞아. 이월에.
한 몇 달, 몇 달 뒤면 이제 이 년이네. 일 년과 이 년은 느낌이 다르다.
아, 또 많이 달라. 내가 아마 그때 이후로 뭔가 세상을 좀 바라보는 눈이 확 바뀌었어. 난 그래서 교회에서 제일 고마운 사람이 대한이야.
저는 세상에서 제일 고마운 사람이에요, 대한이.
저도 이십사 년도 삼월에 올라와서 그때까지만 해도 대환이 형을 의심했어요. 사이비 같아서.
음, 아, 그럴 수 있거든.
진짜로. 근데 요, 사이비
야!
그럴 수 있어.
종특이 처음에 잘해준다잖아요. 뭔가를 분명히 요구할 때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한 이 년, 야, 이게 일 년, <laughs> 일 년이 지났는데 요구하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왔을 때까지 계속 의심하다가 이번 연도에 저는 이때까지 그냥 대환이 형이 막, 아, 그래, 사랑한다 하는데 예, 형 하고 그냥 딱 맨날 그랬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 이게, 아, 이게 진짜 사랑 없이는 안 되는 거구나.
음,
음.
이게 진짜 너무 크다. 그리고 정말 집이 저희 때문에 많이 더럽잖아요. 근데 그게 정말 마음이 아픈 거예요. 대환이 형 마음이 너무 아파요. <laughs> 그래서 이제 네, 사랑합니다.
그래, 나도.
그래.
일을 그만두고 싶은 생각도 들 것 같은데
어, 무엇보다 책임감이 항상 마음 안에 들었고요. 이 갈 곳 없는 사람들을 예수님과 교회 공동체가 저를 거두어줬던 것처럼 저도 이 사람들과 함께 진짜 그런 일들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고, 원래대로였으면 길, 길거리에서 죽었거나 지금도 인생 막 살고 있을 텐데 지금은 세 명 모두가 정말로 예수님 믿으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조그만 거 하나에도 이렇게 웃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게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언제까지 오픈할 생각이에요?
어... 그들이 독립할 수 있을 때까지 전 오픈할 생각이긴 해요. 진짜 재정적으로, 믿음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독립할 수 있을 때까지 저는 같이 살 생각입니다.
그러고서 이 년 뒤의 일이네요.
그쵸, 이 년 뒤에 이제 집에 갔는데 아버님이 이제 변사체로 발견이 돼가지고 이제 그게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 너무 감사한 거는 진짜 제가 한평생 너무 싫어하고 원망하던 아버지의 모습 앞에 진짜 예수님의 사랑으로 아버님을 섬겨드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게 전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아버지께서 모셔져 계신 김포시 추모공원에 왔고요. 온 이유는 십일월 십일일, 남들한테는 빼빼로데이지만 저한테는 이제 아버지 기일이기 때문에 오늘 아버지 뵈러 왔습니다.
근데 섞어드리, 그러니까 섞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럼 이쁘게 삼만 원 해주세요. 이쁘게. 예, 처음 사보는 거라 이 보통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걸 사봤지.
네. 삼만 원에 맞춰드리면 되는 거지요?
네, 바로 입금할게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농협. 감사합니다, 사장님. 다음에, 아, 명함 주세요.
네.
<laughs> 너무 큰데? 다음에, 다음에 또 봬요. 수고하세요.
잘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 아, 대박 크지?
와.
아, 짱 크다. 가보자.
친한 친구도 있고 저를 전도해 주신 형님도 계시고 또 제 데리고 사는 루안도 있고 또 제 가정 환경도 많이 알았고 또 어려서부터 같이 자란 분들이 많이 함께 해주셨죠. 감사하기도 많이 했습니다. 정말로 이렇게 저를 대신에 울어주는 사람과 와주는 사람도 너무 많고 뭐 내년이 되면 또 모르겠지만 지금의 드는 감정은 진짜 슬픔이 끝난 것 같다 라는 생각. 아버님은 이미 예수님 옆에 계시고 저는 이 땅에서 뭐 또 간간히 또 슬픔이 찾아오고 힘들겠지만 아버님을 향한 슬픔은 잠시 뒤로 하고 여기 이 땅에서 맡겨진 걸 더 열심히 해서 나중에 다 끝냈을 때 아버님을 더 뭐랄까 가벼운 마음으로 아버님을 뵈러 가고 싶다라는 생각도 하고요. 그런, 그런 좀 가벼운 마음이 들어요. 밥 먹으러 갈까요?
그렇게 살아가고 싶은 이유?
음, 우선은 저의 그런 목표라는 게 그런 게 있어요. 이 분야에서 좀 최고가 돼보자라는 생각이 있어서 기술사의 등급에 오르는 건데 도전해보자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은 좀 그 아래 단계인 뭐 기사 정도 자격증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요. 단순히 그냥 자격증 하나 따서 뭐 이직이나 월급을 늘리자 보다는 만약에 그 정도까지 이제 능력이 좀 된다면 어, 그때는 정말로 회사를 차려서 단순히 보호가 아니라 그들에게 일자리도 좀 제공해주고 더 많은 것들을 채워주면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그런 꿈을 좀 가지고 있고요. 어릴 때는 단순히 정말로 저의 불우한 환경이 좀 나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았거든요. 어쨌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저에게 가르쳐 주신 거는 정말로 성실과 신실함이었기 때문에 그게 정말로 쌓였을 때 어, 어떻게 더 변할 수 있는지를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하셨고 더 많은 것들을 꿈꾸게 하셔서 지금 이렇게 매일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